내가 어디 아픈 건 아닌데 이제 그만 피곤했으면 좋겠다.
삼십 대가 들어서면서 느끼는 또 그런 몸에 사실 알잖아.
맞아. 맞아, 진짜.
아침에 일어나서 원래는 어, 회복이 다 돼야 되는데. <laughs> 안녕하세요. 약먹을 시간의 매주.
제재입니다.
네, 오늘은 <laughs> 이렇게 시작.
오늘은 찌라 언니를 한번 모셔왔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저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laughs> 어떻게 지내셨나요?
아.
어, 뭐 요즘 뭐 코로나 때문에 뭐 어디 뭐 이렇게 다니고 이런 거는 못 하는 것 같고, 예, 집에서 뭐 아기랑 <laughs> 이렇게 지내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진짜 거의 집콕? 집콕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집에서. 어떻게 지냈어요?
음.
너무 오랜만에 뵈가지고.
나는 사실 올해 목표가 한량이었는데,
음.
한량.
아, 네, 제가 안 된다고 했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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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야.
제가, 제가 못한다고 했죠.
나 정말 한량으로 올해 되게 잘 살면서, 그러니까 일을 정말 많이 줄여서,
아, 진짜요? 아.
음.
처음에는 코로나 때문에 강제로 줄은 것도 있고,
음.
음.
지금은 그냥, 아, 너무 많이 일은 안, 안 하고 싶다.
음.
그래서, 그리고 이제 카페 접고, 결혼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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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로나 오면서 굉장히 루틴하고 그렇게 흘러가고 있어요.
음.
아.
근데 오랜만에 뵀는데 얼굴이 굉장히 평온, 평온해졌어요.
어, 잠을 신생아처럼 자고 있어요. <laughs> 최액지라도 이제는 그냥 뭐, 아, 한, 일주일에 하나를 꼭 올려야겠다 막 이런 강박이 아니라
음.
음.
그냥 이렇게 내가 좋아하는
아.
음.
사람들이랑 어, 그냥 편하게
네.
음.
하면서 천천히 해야지. 그래도 계속 해야지.
음.
이런 생각?
음.
음.
사월이 사 년이었거든. 사 년 넘었어.
사 년.
사 년.
아.
했다는 게. <laughs>
저희가 이제 곧 삼 주년이, 저는 십일월에 삼
아.
음, 음.
주년이에요. 그래가지고, 야, 우리 삼 년이나 버텼어.
어, 그러니까 존버.
<laughs>
엄청 막 목숨 걸고 떡상 뭐 어떻게 해야 되지? 막 이런 고민들은 좀 접어두고.
음. 좀 고민의 결이, 그러니까 막 진짜 이런 떡상으로 집중했으면 우리가 금방 지쳤을 것 같아요.
음.
네, 막 그렇지 않고, 근데 우리가 좀 재밌게 그냥 할 수 있는 소재랑 뭐 이런 포맷들 이런 거를 우리끼리 이제 회의해가지고 하다 보니까 또 여기까지.
음. 음. 근데 그 사이에 그 약사님들이 굉장히 많이 늘었어요. 그 유튜버 하시는
어.
어, 진짜.
약사님들이 굉장히 늘었거든요.
음.
아니, 북튜브는 지금 장난 너무너무 많아.
아.
<laughs>
<laughs> 근데 그 사이에 이렇게 떡락하신 분도 있죠.
근데
저희가 초반에 그냥 유튜브 시작할 때는 우리가 이렇게 하는 게 맞나? 하는 좀 그런 고민을 했던 것 같은데, 요즘은 근데 그런 거에 대한 고민보다 그냥 약 먹을 시간은 이렇게 하는 게 우리다워라는 게 좀 생긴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리고 저희도 이제 뭐 저희를 좀 찾아주시고 뭔가 미팅을 하게 되고 할 때마다 듣는 얘기가 어, 좀 약 먹을 시간의 느낌?
음.
그러니까 약 먹을 시간 다운? 뭔가 그냥 그런 분위기?
음.
근데 원하는 게 많지. 에서 어, 음, 음.
네, 약업계에서 또 콜이 또 많이 주셔가지고 우리가 그냥 우리 결 지키면서 하는 거에 약간 그래도 조금의 그런 결과물이
음. 음.
음.
생기는 것 같은 느낌 이런 게 들긴 하더라고요.
돈도 이제 좀 벌었나요? <laughs> 나중에 어느 순간 역전이 될 수도 있나요?
아, 아직은 아니지만 그래도 지금 건이 더 늘어나거나 뭐 우리가 무언가의 사업적인 그 무언가를 좀 더 확장을 하거나 그러면 좀 가능하지 않을까?
아,
축하드려요. 삼, 삼 년도 축하드리고.
사 년 축하드리고
<laughs> 사 년 추가. 아.
아, 네네네. 계속해 나가 존버해야죠.
아, 진짜 화이팅!
존버 존버.
<laughs> 화이팅!
화이팅! 스스로 포기하지만 않으면 가는 거잖아요.
<laughs> 맞아, 스스로만
그쵸?
아무도 안 말려도.
넣지 않으면.
그쵸? 그쵸? 아, 뭐 폭파시킬 사람도 없고 막
아, 아무도 안 말려도.
아.
어.
하지마 그만해 막 그래, 그래가지고 우리만 멈추지 않으면 되는 겁니다.
어, 늘 사실 얘기했던 것처럼 좀 부러운 것 같아요.
아, 음,
혼자 다 하고 있는 거 보면서.
그런, 사실 저희도 우리 둘이 같이 했으니까 된 것 같다 이 얘기를 했긴 했거든요.
맞아. 어, 맞아, 맞아.
싸운 적 있냐?
우리 회의할 때, 어.
회의할 때. 그게 저도 이제 막 회의가 저희 둘이 항상 합이 잘 맞는 게 아니에요. 싸우고 이게 아니라, 아, 우리
그러니까 A의 의견, B의 의견인데 이게 뭐 A의 의견으로 가고 B의 의견으로 가는 게 아니라 C의 의견으로 항상 도출이 되거든요.
아,
그래서 뭐 항상 합의점을 찾아가지고 가는 거라서.
음.
그리고 초반에 야 솔직해야 돼. 내가 <laughs> 매지한테 솔직 안 하면은 이거 안 된다 이런. 네, 이 책의 시작은 찌라 언니가 이미 다 알고 있어요. 이게 그 우리 저번에 그때 피로 프로그램 했을 때, 네, 네, 그 프로그램을 이제 큰 줄기로 해서 이걸 약간 구성을 담아.
찌라살롱에서 할 때. 맞아.
음.
내가 그때 내가 쩔어 있었잖아, 되게 피로에.
아, 그 프로.
약먹지라였잖아요. 그 프로그램 이름이
<laughs>
맞아, 약먹지라.
약먹지라의 피로타파
응. 응.
어.
프로그램이었잖아요.
근데 이제 언니의 그 말도 생각이 났었고, 그리고 마침 제제의 친, 지인분이었죠.
친한 언니랑 이야기를 하고 있었거든요. 언니가 하는 말이 내가 어디 아픈 건 아닌데 이제 그만 피곤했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근데 정말 삼십 대가 들어서면서 느끼는 또 그런 몸에 사실 알잖아.
맞아. 맞아 진짜.
아침에 일어나서 원래는 어, 회복이 다 돼야 되는데 <laughs> 근데 막 어디가 아픈 질병이 있고 이런 상태는 아니고,
음.
음.
근데 늘 스트레스라든지 뭔가 눌리는 하루 일상에 좀 이런 압박감 같은 건 있고, 어,
음.
음.
그런데 개운치 않은 이런 몸과 마음.
음.
그래서 찌라 언니 같은 타겟을 생각을 한 거예요. 아,
당신을 위한 책입니다. 나, 나도 내 몸을 몰라.
여기 그림.
아, 너무 좋다.
<laughs> 음.
아, 어디가 아프진 않지만 그래도 이제 좀 건강에 대해서 좀 챙겨보고 싶다라는 마음이 들면서 항상 피로해, 아, 피곤해 죽겠어 이
음.
음.
말을 달고 사는 사람들에게 이제 저희가 이제 약사 입장에서 어, 이게 또 약에 대한 뭐 영양제에 대한 이야기만 담은 게 아니라 진짜 생활 습관이 더 훨씬 더 중요한 케이스도 많거든요.
음. 음.
그거 있잖아요. 처음에 저희 프로그램 시작할 때 저희가 피로는 <laughs> 어, 어, 나도.
나 근데 대답도 기억나는데 언니가 했던 대답, 나이 때문이다.
뭐라고?
어.
<laughs>
아. 음.
그때 그랬잖아요. 피로는 간 때문이 아니야? 혹시 기억나시나요?
음, 맞아, 맞아.
어, 어, 어.
근데 또 기억나. 부신.
아,
아, <laughs>
<laughs>
어머, 와.
제가 딱 음.
아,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 이제 사실 올해 한량처럼 살고 있는데 또 좀 피곤해.
음, 음,
<laughs> 잘 먹고 잘 자고 운동도 조금씩 집에서 홈트를 챙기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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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나 진짜 어디 아픈 데 있는 거 아니거든.
홈트 언제 해요?
열 시가 가장 내가 활동이 없는 시간이니까 열 시에 하고 잤더니 다 온몸이 뜨거워서 깨는 거야.
네. 음.
나 갱년기인가 봐.
원인 나왔네.
그게 답이에요.
어, 진짜
아, 진짜?
운동을 너무 늦게 해서.
나왔다. 시, 늦은 시간에.
운동을 하게 되면 이게 세포를 깨우는 활동이거든요.
어,
그렇게 되니까 이게 아드레날린 분비되고 이렇게 하니까 수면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어, 어.
세포가 나 이제 잘 거야 하는 자는 충분한 시간적인 그런 여유가 필요한데 없이 막 그런 거예요.
음,
막 열심히 일하다가 갑자기 자라는 거죠. 근데 이제 세포가 일을 하니까 당연히 열이 나겠죠.
음,
그래서
음.
음.
또 열 때문에 잠을 못 자는 거라고 느끼지만 실제로 안에 세포가 일을 하고 있으니까.
대사가 계속.
네,
음. 오전 시간대로 옮기는 거는 힘들어요.
아, 아침에 해볼까 차라리.
네, 아침에.
지금 아침엔 좋죠. 오히려 운동을 하고 하면 이제 하루에 활동을 해야 되는데 세포를 또 깨워주는 거니까 오히려 활력이 더 날 수도 있고.
음, 네, 네.
아, 그리고 저는 하나 또 생각을 한 게 아까 얘기했던 게 술도 마신다고
어, 음,
음.
그랬잖아요.
음,
근데 이게 뭐 좀 뭐 한두 잔 정도는 뭐 그렇다 치더라도 이걸 좀 계속 좀 자주, 자주 이제 <laughs> 음주를 하게 되면은
음. 지금 표정, 반성의 표정. 아, 뭔가, 뭔가 생각하고 있어.
아,
어, 내가 어떻게 했더라? 어, 아,
술에 취해 잠드는 날이 좀 많다 보면은
어.
음, 그쵸.
그러면 아무래도 그런 수면 주기가 이런 패턴이 불안정해지거든요.
음, 음,
그래서 깊은 잠 못 자니까 자도 일, 일어나도 여전히 피곤한 상태가 될 수 있고.
두 사람은 안 피곤해요?
음. 어, 겁나 피곤해. 아, 이러고 와야 되나?
<laughs> 사실 어떻게 보면 이 책 쓰면서도 우리 반성, 그 반성문 같은 느낌도 있어요.
그쵸. 고해성사문이에요.
저희도 그걸 대답을 했었어요. 그래서 피로는?
저는 이제 잠. 결국엔 야간 근무 때문에 오면, 오는 그런 수면의 그런 패턴이 불균형한.
저는 이제 피곤은 육아 때문이다 이렇게 했는데 그때 찌라살롱에서 할 때 당시가 돌 전이었더라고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아무래도 그때는 이제 정말 신생아 패턴과 이런 몇 개월 안 됐을 때는 또 잠을 저과 통잠을 같이 못 자잖아요.
음,
그러니까 어, 일생을 살아보면서 그렇게 <laughs> 잠을 쪼개 자본 적이 없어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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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다행인 거 요즘은 이제 좀 컸잖아요. 이제 세 살이 돼서 다행인 거는 이제 아빠를 더 좋아해, 놀 때.
음.
음, 음.
어, 음.
그래서 조금 체력이 이제 좀 세이브.
그러니까 이게 딱 원인이 해결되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피로가 약간 풀리는 부분이 있는 거잖아. 어쨌든 저는 똑같으니까 이게
음.
아, 계속 그 이교대인가?
네네, 그쵸, 그쵸.
어, 어, 하는 거야?
계속 야간 근무를 계속 꾸준히 하고 있으니까 이게
어,
음.
해결되진 않아요. 근데 이거를 패턴을 지키기 위해서 어떻게 내 루틴을 챙겨야 되는지를 좀 더 고민을 하고 있어요.
어,
연구를 하고 있고 직장을 다니면서 피곤하다고 해서 직장을 때려치울 수는 없잖아요. 근데 그런 사람들은 또 어떻게 또 피로를 좀 컨트롤 할 수 있을까? 그래서 약간 루틴을 챙기려고 하는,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약간 청소를 한다거나 뭐 설거지를 하고 그 집안일 좀 먼저 하고 그렇게 해서 좀 순서를 만들어 놓는 그 사이사이 만약에 약 먹을 시간 일이 많아지고 그러면은 그 루틴이 깨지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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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또 갑자기 수면 부족이 갑자기 시달리고 뭐 그렇게 해서 또 그걸 또 해결하기 위해서 또, 또 연구를 해보고 <laughs> 뭐가 괜찮을지.
어, 어,
이게 이제 만성피로학회에서 이제 만성피로 자가진단 하는, 네, 그거를 좀 가지고 와봤거든요.
아, 네.
이게 일부터 칠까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일이 전혀 아니다.
음, 음,
뭐 칠이 매우 그렇다. 정도에 따라서 점수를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되거든요.
음, 음. 몇 점이에요?
몇 점인가요?
점 삼십구 점.
삼십구 점!
레드카드네요, 진짜.
음,
레드카드. 아파서 피곤한 경우도 있지만 그게 아니라 보통 이제 스트레스 때문에 오는 피로감들이 이제 저희 주변에서도 그렇고 저희도 그렇고 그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우리 몸에 무슨 일이 일어날까, 이거를 좀 저희가 먼저 피로 일 장에서 풀었어요.
음, 음,
피로의 원인에 대해서 한번 같이 생각해 볼 수 있게.
음,
음.
음,
그래서 세포 안에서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또 호르몬은 어떻게 변화하고, 여자들 같은 경우에 이제 호르몬의 노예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여성 호르몬과 또 스트레스도 또 상관이 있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것도 좀 풀어보면서
음,
그러니까 본인의 피로가 무엇인가
음.
어,
이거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는 그런 시간인 거죠. 일 장은.
음.
음,
이제 이 장에서는 옐로우 카드 솔루션이긴 하거든요.
음, 네. 어떤 것들이 있나요?
어, 보통 찌라니는 평소에 쉴 때 뭐해요?
음.
이렇게 침대에 <laughs> 이렇게 누워 있어요.
우와.
네. 근데 이제 세포 입장에서 쉰다라는 거는
음,
음.
뭘까를 생각해 봤을 때 이 자율신경으로 우리 몸이 이제 조절이 되고 있잖아요.
음.
그래서 교감신경, 비, 부교감신경 이렇게 나눠지는데 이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돼야 진짜 세포에서는 쉰다라고 느끼거든요. 음.
음,
근데 이게 그냥 단순히 그냥 누워가지고 가만히 있으면서 자연스럽게 부교감이 켜지면 좋겠지만 또 스트레스가 많이 쌓여있는 상태에서는 그게 쉽게 이렇게 딱 바로 스위치되지는 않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이 부교감 신경을 이제 키우는, 그 누를 수 있는 스위치를 저희가 책에다가 담아놨거든요.
어, 배웠던 것 같아요.
뭘 것 같아요?
배운 것 같아요.
맞아요.
<laughs> 음,
호흡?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나, 어, 나 기억력이 더 살아났네.
심호흡. 네. 아, 근데 이게 정말 이유가 되는 게 우리 왜 면접이나 뭐 긴장하는 상태에 있을 때 한번 심호흡 크게 하고 들어가자 뭐 이렇게 하잖아요.
<laughs> 음,
그래서 이게 제일 최단 시간에 그 부교감 신경을 그래도 활성화시킬 수 있는 제일 좋은 방법이고, 아, 근데 여기서 심호흡이라고 하는 게 뭐 그러면 복식을 해야 돼?
어떻게 하면 돼요?
<laughs> 흉식을 해야 돼?
음, 음,
뭐 이런 거 물어보시기도 하는데 내가 들이쉴 수 있는 만큼의 최대한으로 마시고 뱉어내는 것만 해도 효과가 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의식적으로 호흡을 하기는 하는 거네요.
그쵸, 그쵸.
그쵸, 그쵸. 이렇게 심호흡을 하루에 뭐 한 열 번씩, 예, 의식적으로 하면은 좋을 것 같고.
음, 그러면은 저같이 레드? 레드
음.
음.
카드일 때 할 수 있는.
음, 음.
음.
어, 레드카드는 이제 생활 습관에 더해가지고 좀 적극적으로 좀 영양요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풀어봤는데요. 혹시 언니는 뭐 영양제 같은 거 구매할 때 어디서 보통 하는 편이에요?
그때 추천해준 거 계속 먹고 있어요. 아,
아,
음.
근데 꾸준히 먹진 않는다. 피곤하다 싶을
음.
네.
때 먹게 되는 것 같은데 비맥스를
음. 음.
아, 아.
아, 뭐 어차피 상관은 없으니까 뒷광고 아니잖아요? <laughs> 네.
<laughs> 녹십자 보고 있나요?
꼭?
근데 이렇게 이야기를 듣는데 저는 너무 뿌듯한 게 뭐냐면요. 그때 저희가 막 영양제 추천했을 때 그때 언니가 인터넷에 안 팔던데 어디에 팔아? 이렇게 질문했었거든요.
아, 네.
그래서 아, 약국에 가서 약을 산다는 사실 자체를 그 사람들의 인지가 잘 안 되어 있구나, 젊은 분들이.
음,
그렇게 해서 약간 약사로서의 현타 있잖아요. 지금은 너무 똑똑하게 약국을 잘 이용하고 계시니까
어,
음.
이게 약 먹을 시간을 또 거쳐가지고 또 이렇게 한 사람을 만들어 놨다는 사실이 너무 뿌듯하네, 갑자기.
어, 어,
떡띠, 떡띠.
어, 그렇게 하려고 있는 존재들이거든요, 저희들은.
<laughs>
음, 음,
그렇게 하기 위해서 공부를 했었고, 그 지금도 공부 열심히 하고 계시고, 현장에서.
아, 멋있다.
근데 그걸 좀 알아주시고, <laughs> 근데 그걸 좀 알아주시고, 그거를 잘 이용하는 거는 솔직히 권리잖아요.
갑자기 되게 멋있네요, 두 분. 음, 음,
이 책이 저희 피로타파 프로그램에서부터 출발을 한 거긴 한데, 거기서 진짜 핫했던 그 코너 속의 코너가 피로제를 다 같이 타먹는 시간이었거든요.
음.
약간 외치면서 약간 <laughs> 회식, 회식하는 것처럼.
맞아, 맞아.
짜잔, 가져왔어요.
음.
어,
<laughs> 커피 한 잔 값으로 타먹는 피로회복제라고 이렇게
음,
네.
예, 있거든요.
좀 비싼 커피예요, 이거는.
네.
어,
이건 시중에 한 만 원.
일단 좀 뭐 구성을 말씀드리자면 일단 드링크에는 주성분이 아르기닌.
음.
이 아르기닌이 우리 몸에서 이제 혈관 확장도 하면서 산소 공급을 조직으로 많이 시켜주거든요. 그래서 운동 전후로도 추천드리고 뭐
음, 음,
음.
숙취 전후, 아니, 그러니까 음주 전후에도
음.
음,
좀 추천을 드리는 그런 성분인데 이게 있고 또 요거는 이제 저희 태반 앰플로 가져왔어요.
음,
태반이 또, 예, 이거는 그냥
매주에 원픽.
어,
제가 <laughs> 뭐 이제 공부하고 막 이럴 때도 한 번씩 먹었었기도 하고 이제 예, 저도 좀 효과 면에서 저도 좀 잘 받던, 받았던지라 예, 그래서 요즘
아, 음, 태반이 뭐,
그 임산부 태아 연결하는 그 태반, 그 태반을 이제 제공받아가지고 여기도 써 있어요. 그래서 태반을 제공하기로 동의한 임산부.
음, 음.
아,
그래서 이거는 꼭 일반 의약품으로 이렇게 딱 체크된 인태반 제품을 드셔야 되는 게 이거는 딱 그 제조 과정, 그 수집하는 과정부터가 되게 공정이 딱딱 돼 있거든요.
음. 음. 어.
그래가지고 이제 이렇게 태반.
음,
이게 태반 앰플에 보통 카페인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아,
음.
카페인에 민감하거나 이런 분들은 좀 체크를 해보시는 게 좋아요.
아, 그래서, 음. 이제 알약도 저희 활성 비타민으로 가져왔거든요.
음, 음,
음.
음, 그래서 또 이렇게 대사나 세포가 열심히 잘 일할 수 있게 해주는 좀 즉각적인 효과는 확실히 비타민 비 원, 티아민
음. 음. 음.
음,
고함량으로 드시면 그 피로 이제 좀 깨우는 느낌이 좀 즉각적으로 들기도 해요.
음.
그래서 피드백도 좋고, 근데
음,
음, 음.
요게 이제 또 이렇게 나포 포장으로 해서 나와서.
음.
네.
음.
광고 아닙니다. 광고 아니에요?
<laughs>
광고 아니에요?
사온 겁니다.
네.
내, 내 돈 내산.
내산.
아, 네. 어, 완전, 완전 내돈내산이에요, 진짜.
진짜 내돈 내산.
막 이렇게 먹으면 건강에도 괜찮을까? 뭔가 장기적인 건강.
아, 아.
아, 사실 이게 영양제로도 꾸준히 먹는 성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꾸준히 원래 드시면 더 좋기는 한데,
가성비가 안 좋아요.
아. <laughs> 음, 음,
<laughs> 장기로 먹는 박스로 되어 있는 비타민 B군 박스로 되어 있는 그런 약이 더 값이 싸긴 하니까요.
음, 꾸준히.
그렇게 꾸준히 챙겨 드시는 게.
음.
음,
내가 특별히 좀 피곤이 쌓이고 많이 그런 기간들이 있잖아요. 그럴 때도 또 짧게 짧게 이렇게 드시는 것도 방법이니까 그거를 저희가 좀
음,
음.
알려드린 거예요.
음.
담아볼까요?
네.
링크를 깝니다.
하고
이제 좀 한 모금을 마셔요.
같이 섞습니다.
음.
음.
준비를 하고 저희 짠할까요?
네, 간만에
네, 어, 위하여.
짠!
<laughs>
내가 왜 피곤한지 잘 모르겠는 사람들은 이게 저희 책을 그냥 읽으면서 이렇게 알아차리는 과정을 거치는 거잖아요. 음.
음, 저희가 또 책에 옐로 카드, 레드 카드 솔루션을 다 보고 나서 아, 자신이 꼭 실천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것들을 좀 스스로 적어볼 수 있는 그런 셀프 처방전 칸을 만들어 놨어요.
음. 음. 음, 음.
꼭 실천을 해봤으면 좋겠고요.
음.
또 만약에 실천을 하더라도 이게 또 실패할 수도 있어요.
음.
그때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그래도 건강한 삶과 그런 몸과 마음을 위해서는 늘 매일매일이 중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실망하지 말고 또 다시 또 시도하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쵸. 네. 그러니까 방금 찌런이랑 같이 했던 그런 심호흡이라도 심호흡 매일 뭐 다섯 시에 하기, 뭐 점심시간에 하기, 그렇게 한 가지씩 매일매일 습관을 만들어 간다는 게 진짜 본인의 그런 피로를 해소하는 데 더 도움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음. 음.
저희 이 책이 조금, 조금이나마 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